두근두근 그녀의 방으로 향하는 특별 만찬.
Buongiorno.
Buongiorno.
La colazione è pronta per lei, Mrs. Boyong Lee, buon appetito.
되게 근사하게 들어왔어요. 속에 뭐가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아, 감사합니다. Grazie.
Prego.
아, 스크램블 egg랑 빵입니다.
맛있게 먹어주세요.
네.
Everybody needs to be
오렌지 주스예요.
색깔이 다르네.
색깔이 달라요. 오렌지 주스예요.
Another beautiful face. Everybody needs to know.
맛있어요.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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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진짜 많이 발라 드시네요.
제가 초딩 입맛이라서 이런 걸 좋아한다고. <laughs> 근데 저는 솔직히 아침을 이거보다 훨씬 거하게 먹어야 돼요. 아침을 이거보다 훨씬 거하게 먹어야 돼서 식사가 오늘 방으로 온다고 해서 기대를 했는데 <laughs> 특별한 여행이 될 것 같아요. 저 이렇게 룸서비스로 방에서 식사하는 거는 처음이거든요. 저는 기대도 되게 많이 되고 저도 여러분들께 되게 예쁜 이태리 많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커피 얘기도 많이 해드릴 테니까 기대해주세요.